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21년 7월에 출고된 2022년식 기아 더뉴레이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000km, 아직 3달밖에 안 된 차량이고요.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 차량입니다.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1630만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가능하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21년 7월 15일 출고 2022년식 주행거리는 약 5,550km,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면 사진, 앞좌석, 바닥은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 운전석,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552km, 정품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스마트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트렁크, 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열선 핸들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 뒷좌석 열선 시트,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네요. 엔진룸, 휠타이어 상태는 거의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21년 7월에 출고된 2022년식 기아 더뉴레이 1.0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550km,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1630만원, 이 금액에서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